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설교 20번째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5장 전체를 제가 설교하겠습니다. 말씀은 우리 제가 좀 진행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창세기 4장까지를 읽었습니다. 창세기 4장에서 인간의 죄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구원의 약속을 기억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의 계보는 끊어질 뻔했었습니다. 카인이 아벨을 죽였고 카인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담과 하와 사이에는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이어갈 여자의 후손이 끊어질 위기에 처했죠. 그때 하나님은 죽어버린 아벨 대신에, 하나님을 떠나버린 가인 대신에 셋을 주셨고, 그렇게 인간 구원의 계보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이제 창세기 5장은 아담의 계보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5장의 주제, 아담의 계보입니다. 아담의 계보가 여러분 끊어지지 않고 이어진다는 건 인간의 계약 파기에도 인간이 계속 달아나고 하나님을 떠나고 인간이 계약을 계속 파기하는 가운데에서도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간 구원 약속은 여전히 그분의 신실하심 때문에 지켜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인류는 바로 이 사실 때문에, 무슨 사실이요? 인간은 계속 하나님과 약속을 파기하지만 하나님은 계속 그 약속을 지키신다는 이 사실 때문에 인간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창세기 5장은 이 희망의 기록입니다. 이 희망을 뭘로 기록했느냐? 아담의 계보로 기록했습니다. 그게 바로 창세기 5장의 주제입니다. 아담의 계보입니다. 창세기 5장에 기록된 아담의 계보는 이런 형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형식인데, 첫째, A는 X세에 B를 낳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두 번째, A는 B를 낳은 후 Y년을 지냈다. 셋째, A는 X 더하기 Y년을 살다가 죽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형식으로 창세기의 글쓴이는 아담의 계보를 기록합니다. 그 이면에 숨겨진 주제는 하나님이 이 구원 약속을 계속 지키고 계신다는 겁니다. 인간이 못 지킬 때 하나님이 이게 보완해 가면서 하나님이 이 구원의 계보를 계속 이어가고 계신다. 그게 우리 창세기 5장의 주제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 창세기 5장의 그 형식을 한번 볼게요. A는 X세 B를 낳았다. B를 낳고 Y년을 지내며 자녀 낳았다. A는 X 더하기 Y년을 향수하고 죽었다. 이렇게 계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창세기 5장 가겠습니다. 자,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사람의 계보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는 어떤 기록이기도 합니다. 책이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여러분 읽겠습니다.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자, 지금부터 이제 아까 제가 얘기한 형식이 이어지는 거 보세요. 자, A는 여러분 읽으세요. 시작.
아담은
자, X세.
자기의 모양 곧
자, 130세. 그 다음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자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더라.
자, 아담은 몇 세에? 130세. 누굴 낳았고? 셋을 낳았고. 그 뜻이에요. 그쵸? 자, 그 다음에 A는 B를 낳은 Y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자, 여러분 4절 읽으세요. 시작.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자, 마지막 형식. 자, A는 130년 X 더하기 Y세 향수하고 죽었더라. 자, 그 다음 5절 시작.
그는 930세를 살고 죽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창세기는 이 아담의 계보를 쓰고 있습니다. 다시 또 해볼게요. 자, 그 다음 이제 6절부터. 자, A는 누구는? 셋은 X세, 몇 세?
105세에 에노스를 낳아
B를 낳았고. 자, 됐어요. 그쵸? 그 다음에 B를 낳은 후 Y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고. 시작. 7절.
에노스를 낳은 후 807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 다음에 A는 X 더하기 Y세를 살고 죽었더라. 8절 시작.
그는 912세를 살고 죽었더라.
됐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아담의 계보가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저를 보세요. 자, 여기 성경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담의 계보, 이게 아담의 계보입니다. 여러분, 이거 전에 무슨 계보가 있었느냐? 창세기 4장에는 가인의 계보가 있었습니다. 가인의 계보입니다. 자, 우리 잠깐 볼까요? 저기 4장 보세요.
자, 16절부터 자 보시면 가인 다음에 에녹. 자, 18절 보세요. 시작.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자, 이런 식으로 쭉쭉 나갔습니다. 그렇죠? 지난주에 보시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아다, 야발 뭐 그런 쭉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담의 계보는 창세기 4장에 나오는 가인의 계보와 비교가 됩니다. 가인 계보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여러분 화려해요. 그들은 능력자였고 문명의 시작점이 됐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가인의 계보에는 그들이 가졌던 대단한 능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야발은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됩니다. 유발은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됩니다. 실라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사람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인 계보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능력자며 문명의 창시자입니다. 그런데 아담 계보의 사람들은 5장부터 나오잖아요. 한 일이 없습니다. 보세요. 누구는 몇 세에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은 뒤에 몇 년을 지내며 자녀 낳았고 그리고 몇 세를 살다 죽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담 계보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살면서 믿음을 계승하다가 죽었다는 사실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담 계보의 사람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살다가 그것을 보존하다가 그걸 다음 세대에 계승한 뒤에 죽습니다. 아담 이 계보에 나오는 인물들의 특징은 이 일을, 무슨 일을요? 하나님의 형상을 기억하고 그거를 보존하고 그걸 자녀 세대에 계승하고 이 일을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로 알고 살다가 죽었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창세기 5장에 나오는 아담 계보의 특징입니다. 4장 가인의 계보와 딱 비교가 됩니다. 가인 계보의 사람들은 화려합니다. 아담 계보의 사람들은 초라합니다. 그러나 아담 계보의 사람들에겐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가인 계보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없습니다. 지난주에 본 것처럼 폭력과 죽음으로 가득한 문명이 있을 뿐입니다. 창세기 5장은 지금 이 아담의 계보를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기억하고 그걸 보존하고 다음 세대에 계승하는 삶을 살았다. 그게 그들의 특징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들이 오늘 창세기 5장에서 첫 번째 읽어내셔야 할 것입니다. 아담 계보의 사람들은 뭘 했다고? 하나님의 형상을 보존하고 계승하는 삶을 살았다고. 그게 인생의 가장 큰 목표였다고. 자, 우리 그 얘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간 구원을 위해서 계속 이어가시는 이 믿음의 계보가 자, 7대 손에 이르렀을 때, 자, 아담으로부터 7대 손에 이르렀을 때 이 계보에는 독특한 사람 하나가 태어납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 아담의 계보는 이렇게 돼 있다 그랬어요. A는 X세 Y를 낳았더라. 아니, B를 낳았더라. B를 낳고 Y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더라. A는 XY세를 살고 죽었더라. 이렇게 돼 있는데 7대 손에 가면 이거 외에 추가 설명이 붙어 있는 사람 하나가 나와요. 자, 그걸 좀 보겠습니다. 우리 자, 몇 절이냐? 21절 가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에녹인데 아담의 7대 손이에요. 자, 읽어볼게요. 시작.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자, A는 Y세 B를 낳았죠. 그 다음에요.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자, A는 B를 낳고 Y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어요. 그쵸? 그 다음에요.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자, 그는 A 더하기, 아니, 그는 X 더하기 Y년을 살다 살았는데, 차이점이 이제, 그 다음에 이게 붙었어요. 다른 사람 이게 없습니다. 읽어보세요. 시작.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자, 여러분, 이 에녹이라는 인물에겐 특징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없는 두 가지가 붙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리고 이 사람에게 무슨 말이 없을까요? 죽었다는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 이 말에 있는 뜻을 해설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동행했다라는 말은 자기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따랐다는 걸 뜻합니다. 자, 하나님이 여러분 끌고 다닌 게 아니고요. 이 히브리 동사의 어떤 단어 뉘앙스를 살리면 그가 자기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따랐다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동행했다는 말 속에. 에녹은 하나님과 친밀한 영적 교제를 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에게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러분 보시면 자, 우리 21절 보시면 65세 여러분 누구를 낳을까요? 므두셀라를 낳아요. 그쵸? 그리고 22절 읽겠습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여 에녹을 낳았더라.
자, 우리 므두셀라가 하나님과 동행을 언제부터 했을까요? 언제부터 했을까요? 여기 보시면 언제부터 했을까요? 65세 때부터 한 거예요. 그러니까 므두셀라를 낳은 그때부터 몇 년을? 300년을 하나님과 뭐 한 겁니까? 동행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여러분, 자, 65세 때, 자, 첫 아들 누구 낳을 때? 므두셀라 낳을 때 이 사람에게 무슨 변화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인생도 돌아보시면 그날이 그날 같지만 딱 어떤 특별한 사건, 특별한 경험을 했던 때는 몇 년, 몇 월, 며칠까지 기억나시죠? 내가 몇 살 때 말이야. 여러분, 이 에녹의 65세 때, 누구 낳았을 때? 므두셀라 낳았을 때 그에게 어떤 중요한 일이 있었고 큰 변화가 있었다는 걸 뜻합니다. 여러분, 이 므두셀라라는 아들의 이름에 그 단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므두셀라라는 말을 풀어보면 이런 뜻이래요. 그가 죽을 때 그것을 보내리라 라는 의미가 있대요. 그것이 뭐냐? 다음 설교 주제인데 하나님의 홍수입니다. 홍수, 인간의 죄를 심판하는 홍수요. 어디 노아의 홍수 나오죠. 므두셀라라는 이 이름 속에 뭐가 들어있느냐? 네 아들이 죽고 나면, 이 므두셀라가 여러분 노아 때까지 살거든요. 계산해보면 므두셀라가 죽고 나면 내가 세상에 홍수를 보내서 죄를 심판하겠다 라는 뜻이 들은 이름이 므두셀라입니다. 에녹은 여러분 65세 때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았습니다. 네 아들이 죽고 나면 내가 엄청난 홍수를 보내서 세상을 심판하겠다라는 계시를 받은 거예요. 여러분 저를 보세요. 거기 성경. 자, 에녹이 65세 때 하나님께 계시를 받습니다. 아들 태어나는데 이 아들이 죽을 때 이 세상에 뭐가 온다고요? 무시무시한 홍수가 와서 세상을 심판할 거다. 여러분 그때 에녹이 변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하나님과 뭐 했다고요? 아까 제가 동행했다고 그랬죠. 자기 뭐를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300 몇 년을요? 300년을 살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에녹이 65세를 기점으로 인생이 확 바뀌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녹이 하나님께 심판이 올 거라는 계시를 받았는데 이건 에녹이 두 가지를 알게 됐다는 걸 뜻합니다. 첫째, 하나님을 인정 안 하고 자기 중심으로 사는 인생은 결국엔 허무하다. 카인의 계보도 굉장히 화려하게 살잖아요. 하나님 없이 살면 아무리 그렇게 살아도 결국엔 죽음으로 끝나고 만다. 인생은 그런 거다. 하나님 없는 인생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인생은 그냥 험한 죽음으로 끝난다. 에녹이 이걸 알게 됐다는 겁니다. 두 번째, 여러분 심판이 오는데 어떤 심판이냐? 무시무시한 심판입니다. 물 심판이죠. 온 세상이 다 물로 쓸어 없어지는 심판입니다. 심판 그러면 무섭잖아요. 그런데 에녹은 하나님의 심판이 인류를 죄에서 건지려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하나로 봤습니다. 자, 심판이 하나님을 혼내는 게 아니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이구나. 여러분, 카인 이후로, 카인의 후예들 이후로 우리 지난 시간에 라멕도 봤지만 인류의 죄는 점점 커집니다. 이제 창세기 6장 가면 하나님이 감당 못할 정도로 죄의 속도가, 확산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제 죄의 단위가 개인이 개인을 죽이고 그런 단위를 넘어서 그런 인간들이 힘을 합쳐서 나라와 부족과 나라를 만들고 죄의 단위가 이만해서 이만해집니다. 심판은 하나님이 인간의 타락 속도를 늦추고 구원의 계보를 계속 이어가시려는 하나님의 행동이었습니다. 심판도 사랑이었습니다. 에녹은 65세 때 네 아들이 죽을 때가 되면 내가 이 세상에 홍수를 보내어 심판하겠다 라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에녹은 크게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런 신앙 체험을 한 뒤에 에녹의 가치관, 인생관, 세계관, 행동이 달라졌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 내면의 영적 깊이가 달라졌습니다. 창세기는 이러한 변화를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그 짤막한 문구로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그러한 체험이 있기를 바랍니다.
에녹에게는 다른 사람들의 삶을 묘사할 때 따라다녔던 표현, 그는 살았다, 자녀 낳았다, 죽었다고 없습니다. 그리고 뭐가 있느냐? 그는 하나님과 함께 살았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기에 그는 죽음을 맛보지 않았다. 그런 말이 붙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겐 전부 죽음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지만 에녹은 죽음에서 제외됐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기 때문입니다. 아담의 7대손인 에녹의 이야기는 인간에게, 인간은 어떤 존재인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인간에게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다. 인간은 영원히 살 수 있다. 라는 소망을 말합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교제했기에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지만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옮겨졌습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운명입니다. 교만하게 피조물의 위치를 버리고 하나님의 자리를 탐했던 인간에게 죽음은 하나님의 심판 이전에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저자는 에녹의 이 사례를 들어서, 아담의 칠대손 에녹의 사례를 들어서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 그러나 하나님과 뭐 할 때? 동행할 때, 하나님과 교제할 때, 하나님 없는 인생은 하찮은 거고 험한 거구나 라는 걸 깨닫고 살 때, 하나님의 심판도 사랑이구나 라는 걸 깨닫고 살 때, 인간은 죽음을 뛰어넘을 수 있다 라는 그런 소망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전 오늘 이 창세기 5장을 가지고 두 가지 적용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입니다. 아담의 계보를 이어가는 인생을 삽시다. 하나님의 형상과 구원의 약속은 온갖 문명을 창출해냈던 화려한 카인의 계보를 통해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인간 구원의 역사를 문명을 시작한 대단한 능력자 카인의 후예들로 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거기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계승하는 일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사람들의 계보를 통해서 이어졌습니다. 아담의 계보를 이어가는 사람들에겐 한 사람이 무엇을 하며 살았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담의 계보를 이어가는 참 사람들에겐 하나님의 형상을 이어가는 삶을 살다 죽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담의 계보를 이어가는 사람들의 삶의 목표는 이 땅에 있는 동안 화려하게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 두 글자로 신성이죠. 그걸 기억하고 내게 있다는 걸 기억하고 그걸 뭐하고 보존하고 그걸 계승하는 겁니다. 아담의 계보를 잇는 사람들의 인생관은 이걸 하는 게 가장 훌륭한 인생이다. 이걸 가장 값진 인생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담의 계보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태어난 걸 기억하고 무슨 일을 하든 어떤 계층에 있든 성별이 뭐건 어디에 태어났건 무슨 일을 하건 간에 내가 그걸 가진 사람이라는 걸 보존하면서 다음 세대에 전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도입니다. 당신은 성도입니다. 우리는 아담의 계보에 연결된 존재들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일, 교회 다니는 일입니다. 여러분, 교회 다닌다는 건 아담의 계보와 연결된 삶을 산다는 뜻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아담 계보의 사람들이 걸었던 삶의 길, 어떤 길이요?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태어난 걸 기억하고 무슨 일을 하든 맞아, 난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존재지. 그걸 기억하며 살아가고 그것을 다음 세대에 계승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아담 계보의 길을 걸었던 사람들이 걷는 삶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창세기 5장에 기록된 아담의 후손들처럼 살아갑시다. 이게 진짜 인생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화려하게 살기보다 아담의 계보를 이어가는 진짜 인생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적용입니다. 죽음을 뛰어넘는 존재로 삽시다. 아담의 7대손 에녹은 인간이었습니다. 그 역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65세 때 하나님을 체험합니다. 하나님 체험했다는 건 두 가지 뜻이 있다 그랬습니다. 뭐요? 하나님 없는 인생은 허무하구나. 아무것도. 두 번째, 심판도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이시구나. 그 두 가지를 알았다 그랬어요. 그는 이렇게 65세 이후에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 두 가지 기억하고 살았어요. 하나님 없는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은 사랑이야. 그 결과 그는 인간 모두의 숙명이자 인간 최대 문제인 죽음을 뛰어넘는 존재로 살았습니다. 카인 계보의 사람들 화려한데 카인 계보의 사람들 중엔 아무도 인간의 근본 문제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나오지 않았더랬어요. 그러나 단순하고 소박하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던 아담의 계보에서는 인간의 근본 문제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이 나왔습니다. 그 이가 바로 에녹이고, 신약의 시대를 사는 우리 모두는 예수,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이 됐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십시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인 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을 심판하실 때 그 심판조차도 하나님의 사랑이란 걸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과 동행하세요. 그러면 여기도 천국, 저기도 천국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시잖아요. 여기서 몸을 입고 살아있는 동안도 천국이며 이 몸을 벗고 아버지 앞에 가도 천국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 그분과 인격적 교제가 있을 때 우리는 죽음을 뛰어넘는 존재로 삽니다. 매일 천국을 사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형상을 계승하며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이 시대 에녹들이 되시기를 축복해요. 저는 우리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가 오프라인, 온라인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가 에녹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창세기 5장으로 아담의 계보를 이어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계보에 나오는 사람들, 카인의 계보의 사람들에 비하면 화려하지 않았지만 그들은 진짜 값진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우리 드림교회 성도들이 아담의 계보에 연결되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기억하고 보존하고 계승하는 당신의 삶은 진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당신의 삶을 통해 이 세상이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이 값지고 복된 인생으로 뛰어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아담의 계보를 이어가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저희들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여기도 천국 저기도 천국 만들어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담의 계보를 이어가는 우리 때문에 이 세상에 희망이 있다는 걸 믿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